안녕하세요. 리노보 클리닉 김승준 원장입니다. 지금부터 리노보 클리닉의 비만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카복시는 주사 바늘에 이어진 튜브관을 통해 이산화탄소를 흘려보내 지방세포를 분해하는 시술인데요. 한 달 정도 지속했을 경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미쿨은 젤 패드를 붙이고 그 위에 급속 냉동 handpiece를 얹어 지방세포를 당긴 후 얼려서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최근에는 쏙쏙 주사처럼 주사기 보틀로 지방을 빼내는 간단한 시술도 있습니다. 사이즈 감소와 탄력을 동시에 만족하는 인치 주사는 지방세포를 분해하는 약물을 주입하고 추가로 고주파나 초음파 시술을 진행하게 되는데 리프팅이나 튼살 제거에 적합합니다. 그 밖에도 지방 분해 주사로 알려진 에이치피엘이나 초음파, 고주파 등이 대표적인 비만 시술에 속하는데요. 체형 교정이나 다이어트를 할 때는 시술에만 의존하지 않도록 하고 식이요법과 운동을 병행해야 원하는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